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샤오미는 거의 중국 내수 시장에서만 정식으로 물건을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때문에 국내에서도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크기가 작은 제품들 위주로 직구를 통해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 배송이 약간 오래 걸리더라도 국내에서는 구하기 힘든 물건이나 가성비 좋은 제품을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에서는 남자들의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샤오미의 전동드라이버 와우스틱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와우스틱은 샤오미에서 직접 개발한 제품은 아니고 인수한 회사에서 제작한 제품입니다. 박스는 플라스틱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깔끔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자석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잘 빠지지 않는 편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와우스틱 본체와 여섯 개의 비트, 그리고 길이를 연장할 수 있는 부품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체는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뭐 만듦새는 그냥 무난한 편입니다. 뭐 그렇게 깔끔하다고 할 수는 없었지만 뭐 이 정도 가격대에는 무난한 가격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앞쪽을 살펴보면 비트를 연결할 수 있는 홀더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어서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버튼은 앞을 누르는 것과 뒤를 누르는 것은 서로 다르게 동작하는데 뭐 필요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옆쪽에는 와우스틱이라는 문구가 인쇄되어 있었고, 뒤쪽에는 건전지를 넣는 방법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뒤쪽을 살펴보면 동전을 이용해서 동전이나 뭐 손을 이용해서 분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는데 내부에 두 개의 건전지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 비트를 살펴보면 비트는 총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플러스 두 개, 마이너스 두 개, 별 두 개, 그리고 확장할 수 있는 부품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비트를 연결하는 방법은 간단한 편인데 딱 넣으면 자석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연장하는 부품도 역시 자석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단단하게 물리는 편이었습니다. 샤오미 와우스틱의 사용법은 간단한 편인데 비트를 연결하고 자신이 분해하려는 드라이버를 돌려주면 됩니다. 참고로 자동 잠금 기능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버튼을 누르지 않을 때에는 일반적인 드라이버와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크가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처음 연결할 때나 풀을 때에는 직접 손으로 돌려서 마무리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작업 시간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샤오미 와우스틱은 깔끔한 디자인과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상적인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물론 토크가 강하진 않았지만 자동 잠금 기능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과 마지막은 손으로 조이고 나머지 부분에서만 전동 기능을 사용해도 작업 시간을 충분히 줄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동 공구라는 제품 자체가 남자들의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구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